이런 광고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물 밖으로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이 광고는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재미를 동시에 주는 시각적 기술입니다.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마치 현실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가상 물체 기반 입체 표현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은 자연스럽게 사람의 시선을 끌고 짧은 순간에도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죠. 인테리어를 하실 때도 가상 물체 기술을 활용해 실제로 가구를 들여놓지 않아도 우리 집 공간 위에 가구를 미리 배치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런 기술은 일상 속 활용 외에도 실제 작업 환경에서도 매우 실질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퓰로직입니다. 오늘은 이미 다양한 산업과 일상에서 사용되고 있고 앞으로 그 활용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있는 Extended Reality, XR 기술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XR이라는 단어, 들어보긴 했지만 정확히 구분하기 헷갈릴 수 있는 용어인데요. 그래서 먼저 자주 함께 언급되는 개념들을 간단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VR은 가상현실입니다. VR은 사람이 완전히 가상 환경 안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보고 움직이고 상호작용하는 기기를 말합니다. 즉, 현실 세계는 차단되고 모든 경험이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게임, 시뮬레이션, 가상 트레이닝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Augmented Reality, AR은 증강현실입니다. AR은 VR과 달리 사람이 가상 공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현실 세계 위에 가상 정보를 겹쳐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또는 AR 글라스를 통해 실제 공간을 보면서 그 위에 가상 물체나 정보가 함께 표시됩니다. 예시로는 핸드폰 게임인 포켓몬고입니다. 다음은 Mixed Reality, MR인데요. 현실과 가상이 섞여 있는 환경입니다. AR과 비슷해 보이지만 가장 큰 차이는 가상 물체가 현실 환경을 인식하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가상 물체가 실제 테이블 위에 정확히 놓이거나 손동작에 따라 움직일 수 있죠. 즉, MR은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가 서로 영향을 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XR은 무엇일까요? Extended Reality, XR은 확장 현실입니다. 특정 하나의 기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지금까지 설명드린 VR, AR, MR을 모두 포함하는 상위 개념입니다. 이 모든 기술을 하나로 묶어 부르는 용어가 XR입니다. 이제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XR 기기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애플은 비전 프로를 출시하여 XR을 단순한 체험 기기가 아닌 작업과 몰입 경험을 동시에 제공하는 플랫폼을 소개했습니다. 메타퀘스트는 VR과 MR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device를 선보였는데요. 사용 방식에 있어서도 높은 자유도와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삼성은 최근 갤럭시 XR이라는 기기를 선보였는데요. AI 제미나이 기술과 결합된 XR 방향성을 제시하며 사용자가 필요한 정보를 인공지능이 즉각적으로 제공하는 형태로 지능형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 홀로렌즈 2는 작업 환경에서 기존처럼 핸드폰으로 매뉴얼을 확인하던 방식 대신 작업 단계와 부품 정보를 바로 확인하고 기기 제어까지 가능한 효율적인 XR 작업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XR 기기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정보 제공으로 우리 일상 전반에서 활용되고 진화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XR 기술은 특별한 경험을 위한 기술이 아닌 우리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XR 기기는 사람과 로봇 사이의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핵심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기존의 로봇 제어는 전문 지식과 복잡한 인터페이스가 필요했다면 XR을 활용하여 보고 가리키고 움직이는 직관적인 방식으로 로봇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XR은 전문가뿐만 아닌 비전문가도 로봇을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인터페이스가 되고 있죠. 영상을 보시면 사용자가 손을 이용해 로봇팔을 직접 teleportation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방식은 로봇 제어가 익숙하지 않은 비전문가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동시에 위험한 환경에 사람이 직접 투입이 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가집니다. 여기서 소개된 논문은 작업자가 조이스틱을 들고 있지 않고 손에 여러 장비나 물건을 들고 다녀야 하는 상황을 고려해 손이 아닌 시선, 즉 gaze를 이용해 모바일 로봇을 조종하는 방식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XR device는 단순한 제어 장치를 넘어 Human Robot Interaction, 즉 사람과 로봇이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XR 기기의 활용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XR 기기와 로봇을 연결하여 활용하는 법을 직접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